Dormamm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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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rmammu!
말도 안 된다고!
Dormammu!
잡았죠? 정글 차이가 진짜 와.
어?
네. 짜장면으로 맞아볼래?
왜 이래?
짜장면으로 맞아볼래? 짜장면으로 맞아볼래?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아이고, 아 이게 지금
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
Hey! Hey you! Yeah, you!
이거 싸움 잘해? 옥상 올라와.
지원 요청!
인간 성기사!
도르마무!
이것은 수류탄이요!
어?
Fast as fuck, boy. Fast as fuck, boy. Feel fast as fuck, boy.
그만하지 마!
더 빠르게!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겠어. 도와줘!
걱정하지 마시오.
Taste the rainbow, motherfucker!
좋다.